안녕하세요. 말 많은 아저씨입니다. 네, 오늘도 오토가 출몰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접속을 해봤는데요. 먼저 오토가 자주 출몰하는 지역인 해변 지역에 가서 그 해변 위쪽이죠. 위쪽하고 저쪽 서쪽 부분을 다 봤는데 없더라고요. 라노스 평원 갔는데 웬일 레이븐이 살아있어서 레이븐을 잡아주고, 그리고 모래무지 사막으로 가려고 봤는데 사막의 암살자가 또 나타난 거예요. 그래서 사막의 암살자도 잡아주고, 모래무지 골짜기를 갔는데 안 보이더라고요. 원래 있던 자리가 있었는데 지나가다 보니까 스스슥이 또 보여가지고 스스슥도 잡아주고, 또 걸쳐서 잡나 싶어가지고 걸쳐서 잡는 곳도 가봤는데 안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등섬에 다시 갔습니다. 등섬에서 혹시 우파를 잡나 싶어서 갔는데 등섬에서도 안 보였어요. 도대체 어떻게 잘 숨는 건지, 이렇게 잘 숨으면 사냥하기 쉽지 않을 텐데. 네. 다시 혹시나 제가 지나간 자리에 있을까 해가지고 해변에 가고 또 계속 확인을 해봤는데 없더라고요. 오늘은 이렇게 찾기만 하다가 세미보스만 잡고 끝이 났습니다. <laughs> 다음에는 꼭 찾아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